목소리를 좀 깔아야 되겠죠?
어, 못하겠어요. 어떡하지? 잠시만요. 아, 잠깐만. 이거 안 찍으면 안 돼요? 아, 나 이상해.
예.
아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네네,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앉을까?
네.
친구처럼 편하게 다가와준 것도 너무 고맙고 잘 챙겨준 것도 너무 것 같으면서도 약간 엄마인
상담하러 다니는 줄 알았더니 이런 것도 따셨어요?
되게 상남인데 그 말은 비밀을
자기 영상, 자기 영상.
너무 막 마음이 아파서 그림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항상 미안한데 항상 괜찮다고 언니 생각은 아니라고 해줘서 그럴 때마다 너무 고마웠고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 그때 언니의 비밀이라는
진짜 웃긴다.
때로는 약간 무뚝뚝하기도 하지만 항상 이제까지 그렇게 생각을 항상 해주는 게 너무 고맙고
다 자기 영상 보면서 자기가 울어.
어찌 보면 너무 뜻깊고 어찌 보면은 사실 너무 순식간에 십 년이 와서 그 감정을 사실 우리 스태프들이 확 느끼기에는 거상이라는.
근데 관객분들이 다 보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